하나, 둘, 셋. 유튜브 사슴남입니다. 이야, 다이아 만개. 야, 이번에 다이아 만개. 워프봇, 용가북. 그리고 얘는 아쉽게도 아직은 실패했지만 그래도 점프에 이거 임트 파바 저격 성공합니다. 거의 15,000 다이아는 썼네요. 15,000 다이아. 야, 이거 이번에 현질을 안 했고 15,000 다이아로 가져갑니다. 유후. 야, 이거를 이렇게 성공하냐, 씨. 용가북은 덤이네. 야, 행 두 개다. 행 두 개네. 제 유튜브 영상에 조금 되돌려 보시면은 막 통통행 이러면서 막 영상 막 랩하는 거 있어요. 그때 행 두 개 나와서 그냥 기쁨 나머지 막 그냥 쓸데없는 랩을 다 찍었죠. 일단은. 자, 블랙홀 워프봇. 자, 이거 받아 상관없나? 상관없네. 하나, 둘, 셋. 받겠습니다. 자, 보조 없다? 천짓! 오, 공방 좋구요. 자, 공방 나왔죠, 공방. 자, 그럼 이거는 천짓이 나오면 땅이겠죠. 하나, 둘, 셋. 천짓! 아, 이건 돌려야겠네. 아, 근데 공방 나오면, 아, 씨. 아, 루시아랑 쓰려 했는데, 아, 이 로건이랑 겹쳐버리네. 아, 이건 좀 아깝네. 일단 이거 마일리지에서 설, 글자 설 노려보겠습니다. 설. 자, 설 나와서 마무리 지을 수 있을지! 아, 롤. 에이씨. 예, 롤케이크나 먹어라, 씨. 아, 공방 이거 애매하네. 아, 로건을 하나 더 뽑던지 해야겠네. 일단 잠금. 갈아버릴 위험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아, 예, 이거구나. 잠금할게요. 일단 용가북을 보조 옵션을 바꿀게요. 용가북이 너무 못 쓰니까. 야, 그냥 얘는 누진세 몇 개야? 야, 맞네. 야, 그냥 얘 돈 아낄게요. 이제 누진세 받고. 아, 아까운가? 자, 두 번 정도 돌려볼게요. 두 번. 첫 번째 보조. 윙빠. 아이, 깜짝이야. 씨. 영비, 아, 풍등 있네. 야. 자. 가자! 좋은 거! 아. 더블 19. 여기에 안 쓰죠. 아, 안 쓰죠? 돌릴게요.
아, 이게 잘 안 나오네. 야, 근데 방금 풋뽑을 해가지고 풋뽑에서 통행료 나와가지고, 야, 끝났네, 이게. 와. 이번에 도면이래. 이번에 책 4개 다 풋뽑에서 그냥 뽑았네요. 4개 다. 야, 그냥 이번 이벤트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확률. 그렇게 막, 야, 이건 이벤트, 아, 이건 쓰레기다. 이 정도는 아니야. 이 정도 아니에요, 확률이. 아, 이거 못하겠다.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제가 만다이아 쓰면서 느낀 건데. 글자도 간간히 나오고, 0.0, 0.09, 0.07 이런 거 치고는 좀 나와요. 애들이. 자, 천짓! 천짓! 하, 안되겠다. 이거 돌리고, 안되겠다. 야, 그냥 누진세 박을게요, 누진세. 에이씨. 골드 낭비했네, 골드 낭비. 에이. 이거 받고, 골드야 뭐, 불리면 되니까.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유튜브 사슴남이었습니다.